자, 법인 명의로 부동산을 매매할 때 세금 상식. 상가 건물 매매 시 매수인이 법인인 경우가 많다. 매도 차익이 많은 상가 건물을 개인으로 취득하는 것보다 법인으로 취득할 때 유리한 점이 많다. 예를 들어 개인이 상가 건물을 매수하여 이 년 이상 보유한 후 매도 차익을 십억 원 초과하여 매도 시 양도소득세 세율이 사십오 퍼센트, 지방소득세 사 점 오 퍼센트, 총 사십구 점 오 퍼센트의 양도소득세 세금을 내야 한다. 십억 초과하게 되면 세금 절반 내야 돼요. 자, 개인이 상가 건물 매매 시 보유기간 일 년 미만은 오십 퍼센트, 이 년 미만은 사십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내야 한다. 토지 건물 매매 시 이 년 이상이 되어야 기본세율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의 적용을 받는다. 법인은 상가 건물 매도 시 양도소득세 대신에 법인의 소득을 과세 대상으로 하여 법인에 부과하는 조세인 법인세를 납부하면 된다. 이천이십이 년 법인세율은 과세표준 이억 원 이하는 십 퍼센트, 이억 원 초과는 이백억 원 이하는 이십 퍼센트를 냅니다. 개인이 상가 건물 매매 시 매도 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많이 내는 것에 비해서, 어, 법인은 이억 원 이하는 십 퍼센트, 이백억 원 이하는 이십 퍼센트만 내면 된다. 그러면, 어, 일억 오천만 원 초과해서 만일에 이억이 됐어요. 이억. 이억. 그럼 개인은, 개인은 양도소득세를 몇 프로 내는 거죠? 삼십팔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그런데 법인은 이억은 얼마죠? 십 퍼센트. 그러면 십 퍼센트 세금 내고 싶어요? 사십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세금 내고 싶어요? 십 퍼센트 세금 내야죠. 자, 개인은 부동산을 이 년 이상 보유한 후 팔아야 기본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이 년 미만 양도소득세 중과세율로 단기 매도가 어렵지만 법인은 단기 매도 차익에 대한 중과세율 없이 법인세를 내면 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기본세율을 적용받기 위한 이 년 초과 기간에 매이지 않는 부-, 법인 부동산 단기 매매는 법인의 매우 큰 장점이다. 오늘 사서 내일 팔아도 돼요. 오늘 사서 내일 팔아도. 그럼 이억까지는 십 퍼센트만 내시면 됩니다. 개인과 법인이 주택취득 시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인 경우는 공시가격이 일억 원 이하, 공시가격이 일억 원 이하인 경우는 조정대상지역 주택수에 상관없이 기본 취득세율, 취득세 일 퍼센트, 지방교육세 영 점 일 퍼센트, 그 다음에 전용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할 때는 농특세 영 점 이 퍼센트 가산됩니다. 이렇게 일 퍼센트 취득세만 적용합니다. 개인이 살 때도 그렇고 법인이 살 때도 그렇고, 법인이 살 때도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는 어떻게? 일 퍼센트 취득세. 주의할 점은 법인이 재개발, 재건축, 무성구역, 가로정비구역, 소규모 주택정비법에 따른 구역, 주거환경 개선지구 등 무슨 무슨 구역 이런 거 안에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 주택을 취득 시에는 취득세 십이 퍼센트 중과된다. 십이 퍼센트로. 주택 공시가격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에서 조사한다.
취득 시 세금은 계약서 작성 전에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작성 전에 네이버에서 부동산 계산기 취득세 검색하여 세금 미리 체크하고, 요즘은 한방에서 보면 바로 자동으로 계산하도록 돼 있어요. 법무사와 상담하고 관할 관청, 구청 등 취득세과와 미리 상담한 후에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기재할 세율을 미리 조사해야 한다. 현재 개인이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일 년 미만 보유 부동산 매매 시는 칠십 퍼센트, 이 년 미만 보유 부동산 매매 시는 육십 퍼센트의 양도소득세가 중과되는 것에 비해서 법인세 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는 굉장히 대조적이죠. 오늘 사서 내일 팔아도 십 퍼센트 내시면 돼요. 재산세는 유월 일일 기준 대상물건 소유자가 납세 의무를 부담하는데 법인이 유월 일일 이후 매수, 예를 들면 칠월에 매수해서 유월 일일 이전에 매도, 예를 들면 사월에 매도하면 법인은 재산세 납세 의무가 없다. 법인의 단기 매도 장점입니다. 그래서 법인으로 매수할 때 결론은 장점이 훨씬 더 많습니다. 개인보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상가주택을 법인으로 매수하는 경우에 주택 부분에 대한 취득세 보겠습니다. 상가주택이나 상가건물을 법인으로 취득하는 경우가 많아서 실매수자나 공인중개사는 세금 기본 상식이 꼭 있어야 됩니다. 자, 법인 명의로 취득할 때 취득세와 중과세를 보시면 법인이 국민주택 규모 이하 주택을 취득할 때는 취득세 십이 퍼센트, 교육세 영 점 사 퍼센트, 십이 점 사 퍼센트가 나갑니다. 국민주택 규모 초과 할 때는 농특세가 일 퍼센트 더 가산되거든요. 그래서 십삼 점 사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가밀 억제권 내에 오 년 미만 법인, 뭐 이제 가밀 억제권 내에 부동산을 취득하든 오 년 이상 법인이 취득하든 이런 거 상관없이 예, 동일한 중과세율로 십이 점 사 퍼센트, 십삼 점 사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근데 아까 공시가격 일억 이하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일 퍼센트. 공시가격 일억 이하는 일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상가주택을 법인이 취득 시 상가주택의 주택을 상가로 용도 변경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주의할 점은 불법 건축물이 있으면 용도 변경되지 않는다. 불법 건축물을 철거해야 상가로 용도 변경 가능하다. 건축한 지 오래된 상가주택의 경우는 용도 변경 시 조심해야 됩니다. 용도 변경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오래된 건물은. 법인 취득 시 중과세율 적용 내용을 보면, 자, 가밀 억제권 내 오 년 미만 법인이 가밀 억제권 내의 주택이 아닌 상가 건물, 오피스텔, 공장, 농지, 토지 등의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취득세 팔 퍼센트, 지방교육세 일 점 이 퍼센트, 농어촌 특별세 영 점 이 퍼센트 해서 중과세율 구 점 사 퍼센트가 됩니다. 자, 서울의 법인 본점을 등록하고 서울의 부동산 투자 두 경우 모두 가밀 억제권역인 경우 이 경우에 취득세 중과가 적용됩니다. 나머지는 취득세가 중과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밀 억제권역 안에 법인 설립하고 가밀 억제권역 안에 투자하는 경우만 중과세가 적용됩니다.
자, 서울은 다 가밀 억제권역이거든요. 그러면 부산은 가밀 억제권역 아니죠. 그럼 부산에 회사, 법인 회사 본점 가지고 있고 서울에 사야. 그러면 중과세 안 돼요. 서울에 본사 가지고 있고 법인 본사 가지고 있고 부산에 사야. 해당 안 돼요. 그 다음에 부산에 회사 가지고 있고 부산에 사야. 해당 안 되죠. 그러니까 가밀 억제권역 안에 법인, 가밀 억제권역 안에 투자하는 경우 오 년 미만 이렇게 되면 중과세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우린 부산이라서 괜찮은데 서울 수도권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많이 살죠. 그래서 이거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 내용을 한 십 분, 십오 분 동안 떠들고 있는데, 강의를 하고 있는데 한 일 분이면 끝나는 내용이에요. 예. 가밀 억제권역 안에, 안에 사는 경우만 중과세, 나머지는 중과세 아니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법인세율과 주민세 그리고 추가되는 법인세. 자, 법인이 주택 및 비사업용 토지를 양도한 경우, 주택 및 비사업용 토지를 양도한 경우는 기본 법인세율 십 퍼센트와 법인세 할 주민세 일 퍼센트 어, 해서 추가 법인세 이십 퍼센트. 자, 추가 법인세 이십 퍼센트가 주택 및 비사업용 토지를 양도하는 경우에는 부과됩니다. 자, 여기서 기본 법인세 과세표준은 양도차익에서 일반 경비를 뺀 것을 공제하여 계산하면 된다. 개인은 양도차익에서 비용을 공제하는 경우 법인과 비교해서 인정받는 비용의 적용 대상 범위가 좁다. 좁다. 자, 법인은 장점이 뭐가 있는가 하면 여기 뭐 임대료 준 거, 관리비 준 거, 직원들 인건비 준 거, 은행 이자 준 거, 뭐 인테리어 한 거 등 법인 사업 비용을 비용으로 모두 다 공제해서 양도차익에서 뺄 수 있어요. 근데 개인은, 개인은 인테리어 한 비용 해당 안 되죠. 은행 이자 준 거 해당 안 되죠. 그래서 비용으로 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그럼 양도차익이 더 많이 생기는 거죠. 근데 법인은 양도차익에서 비용을 많이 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세금 낼 게 내가 벌은 돈에서 세금 낼 게 적은 거죠. 자, 상가주택 매수 시 주택 부분 공시가격 일억 원 초과 법인의 취득세 중과세율은 상가주택을 법인 명의로 취득 시에는 상가주택의 주택은 주택수와 상관없이 주택수와 상관없이 취득세 십이 퍼센트가 중과되므로 국민주택 규모 이하는 십이 점 사 퍼센트, 초과는 십삼 점 사 퍼센트가 된다. 자, 그러나 법인이 취득 시 주택이 아닌 상가 건물이나 오피스텔 등은 주택처럼 중과 없이 사 점 육 퍼센트, 취득세 사 퍼센트, 지방교육세 영 점 사 퍼센트, 농어촌 특별세 영 점 이 퍼센트만 세금을 납부하면 된다. <coughs> 자, 상가주택 매도 시 주택 건물분 부가세, 매매 사업자, 개인 사업자도 있고 법인 사업자도 있죠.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택을 취득해서 팔 때는 건물분 부가세가 면세되지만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주택을 취득해서 팔 때는 주택 건물분 부가세 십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주택을 취득해서 팔 때는 매매 사업자는 어떻게 해요? 건물 부가세 십 퍼센트가 부과되기 때문에 건물 부가세 따로 받으셔야 돼요. 안 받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안 받은 만큼 내가 싸게 팔게 되는 결과가 되는 거죠. 안 받게 된 만큼.